안녕하세요. 저희는 1조 박현지,임채민, 정다영입니다. 제주 특산물 가격 예측 AI 경진대회 최종 발표 진행하겠습니다. 목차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 대회 설명, 두 번째 사용 데이터, 세 번째 중간 발표 요약, 네 번째 사용 모델, 다섯 번째 성능 개선, 마지막으로 결론 및 미래 방향성입니다. 먼저 대회 설명입니다. 주제 배경입니다. 제주도에는 여러 특산물들이 존재합니다. 그러나 기상조건, 물량 변동, 소비자 수요, 수출입 정보 등 다양한 변수들이 특산물 가격에 영향을 미쳐 예측하기 어렵습니다. 이에 따라 생산자, 유통업체 및 소비자들은 가격 변동에 적절히 대응하거나 안정적인 공급망을 구축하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특산물들의 안정적이고 효율적인 수급을 위해 인공지능을 활용하여 특산물 가격을 예측하고 insight를 도출해내고자 하였습니다. 문제 설명입니다. 가격을 예측하는 회귀 모델 유형이고 성능 평가 지표로 RMSE와 정성평가를 사용합니다. Baseline 모델로는 random forest 모델을 사용했습니다. 대회는 현재 종료되었습니다. 다음은 사용 데이터입니다. Train 데이터는 2019년 1월 1일부터 2023년 3월 3일까지의 약 2년 2개월간의 데이터입니다. 타겟은 price입니다. 테스트 데이터는 2023년 3월 4일부터 2023년 3월 31일까지의 28일 동안의 데이터입니다. International trade 데이터는 관련 품목 수출입 정보입니다. 다음은 중간 발표 요약입니다. 먼저 저희는 EDA를 통해 다음과 같은 것들을 얻었습니다. 첫 번째, 감귤은 중요한 품목이다. 두 번째, 가격 상승 추세와 공급량과 가격 사이에 주기성이 존재한다. 세 번째, 휴일 여부에 따른 차이가 존재하며 공급량이 0인 값은 이상치가 아니다. 이 세 가지를 중점에 두고 후속 과정들을 진행하였습니다. 저희는 PyCaret을 통해 최적의 모델을 선택했었습니다. PyCaret은 기계학습 workflow를 자동화하는 파이썬의 오픈소스 라이브러리입니다. 결과적으로 ExtraTreeRegressor, CatBoost Regressor, AdaBoost Regressor가 좋은 성능을 나타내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가장 좋은 성능을 나타낸 ExtraTreeRegressor를 사용해 모델 훈련을 진행하고 예측했습니다. 이 모델은 앙상블 학습 방법 중 하나이며 회귀 문제 해결에 사용됩니다. Random forest와 유사하지만 트리를 더욱 랜덤하게 생성하는 방식이라는 차이가 있습니다. 제출 결과 public 기준 848점, private 981점이 나왔고 private 점수 기준 총 1093팀 중에 371등을 기록했습니다.
다음은 최종까지의 성능 개선 목표입니다. 저희는 다음과 같은 방법들을 시도하기로 성능 개선 목표를 세웠습니다. 극단적 이상치를 제거하는 등의 추가적인 feature engineering을 진행해 볼 것입니다. 아이템별로 각각 따로 예측해 보거나 감귤과 다른 아이템들을 별도로 나누어 예측해 볼 것입니다. 변수 영향도를 확인해 가중치 부여를 해볼 것입니다. 대회에서 주어진 또 다른 데이터인 international 데이터도 활용해 볼 것입니다. 또한 다른 모델과 앙상블을 통해서 성능을 개선해 볼 예정입니다. 다음은 성능 개선 파트입니다. 앞서 언급했던 성능 개선 목표에 따라 성능 개선을 진행했습니다. 먼저 감귤의 특이성을 반영하기 위해서 감귤과 감귤이 아닌 것으로 나누어 feature engineering을 진행했습니다. 감귤은 다른 품목에 비해 가격폭이 넓게 분포가 되어 있어 이를 제대로 모델에 반영시키기 위해 루트 값을 취했습니다. 학습 후에 제곱을 하여 원래 값으로 되돌렸습니다. 또한 시계열 데이터의 시계열을 더 잘 반영하기 위해서 파생 feature를 추가하였습니다. 각 연도의 몇 주차인지를 표시하는 week of year feature를 추가하였습니다. 네 번째로는 price 칼럼에서 이상치를 확인하고 극단적인 이상치 값들을 제외하였습니다. 또한 2022년에 들어 특산물들의 가격이 상승하는 추세를 반영하기 위해서 2022년 값에 가중치 2배를 적용했습니다. 마지막으로 모델 학습에 불필요한 column들을 삭제했습니다. 화면 제외 후 모델링에 사용한 column들입니다. 대회에서 제공된 데이터 중 관련 품목 수출입 정보가 담겨있는 international trade 데이터를 활용해 보고자 추가적인 EDA를 진행했습니다. International 데이터 중 train 데이터의 아이템 항목과 일치하는 품목만 따로 가져와서 타깃 데이터인 price와 비교를 해보았습니다. 수입 금액과 수입 증량은 전체적으로 봤을 때 price 데이터와 반비례하는 연관성을 보이고 있으므로 train 데이터의 변수 추가를 진행했습니다. 수출 금액과 price 데이터는 일정한 패턴이 보인다고 하기 어렵기 때문에 변수로 추가하지 않기로 하였습니다. Trade라는 dataset을 따로 만들어서 international trade 데이터 중 train 데이터의 아이템 항목과 일치하는 품목들을 저장했습니다. 이를 train dataset과 병합하고 수입 증량과 수입 금액을 제외한 나머지 칼럼은 drop하는 방식으로 dataset을 예측에 사용하였습니다. 저희는 여러 모델에 대해서 앙상블을 시도했습니다. 기존에 사용했던 모델인 ExtraTreeRegressor와 PyCaret으로 검사했을 때 성능이 좋았던 Random Forest, CatBoost Regressor, AdaBoost Regressor에 대해 다양한 조합으로 모델 앙상블을 시도했습니다. 그중 ExtraTreeRegressor, Random Forest, CatBoost Regressor를 앙상블했을 때 우수한 성능을 보여 최종적으로 이 조합을 모델 앙상블로 선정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앙상블을 진행한 후에 추가적으로 후보정을 진행했습니다. 거래 가격을 구하는 것이므로 값에 음수값이 존재하면 안됩니다. 하지만 모델링 결과로 음수값이 존재해 이를 0으로 보정해 주었습니다. 일요일 값이 0임을 반영해 주어야 하는데 0에 가까운 숫자들로 나와서 후보정을 진행했습니다. 또한 각 특산품의 최소 가격을 확인하여 train 데이터에서 최소값보다 작은 값을 임계점으로 잡고 그 임계값보다 작은 값들을 0으로 변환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결론 및 미적용 분석입니다. 최종 결과입니다. 전체 팀은 1093팀입니다. 중간 평가까지 ET 모델만 진행했을 때는 981점, 371등으로 시작했습니다. 감귤과 감귤이 아닌 것을 분류하고 ET와 random forest 앙상블을 진행했을 때 936점으로 280등을 하였습니다. Trade 데이터 병합 후 ET regressor, random forest 앙상블을 진행하였을 때 922점으로 170등을 하였습니다. ET regressor, random forest, CatBoost regressor 앙상블을 진행 후 값에 대한 후보정을 해주었습니다. 872점으로 37등이 되었습니다. 위의 모델에 week of year 칼럼을 추가 후 최종적으로 870점으로 35등을 기록했습니다. 다음은 시도해보았지만 성능이 개선되지 않았던 것들과 추가적으로 시도해볼 수 있는 것들입니다. 2023년까지 반영하고 음수값 0으로 보정하기. 2023년에 대해서는 1월과 2월의 데이터만을 사용하여 분석을 진행했기 때문에 데이터 양이 부족하여 결과가 만족스럽지 못한 것으로 보입니다. 이를 통해 2022년 값만 가중치를 적용하기로 결정했습니다. 2022년 가중치를 적용하고 1 이하 값을 0으로 보정하기. 명확한 기준을 세우지 않고 1 이하 값을 0으로만 보정해서 안 좋은 결과가 나왔습니다. Train 데이터의 최소값보다 작은 값을 임계점으로 잡고 그 이하를 모두 0 처리했더니 성능이 향상되었습니다. 다음은 추가적으로 시도해볼 수 있는 것입니다. 첫째, 저희는 감귤 데이터와 감귤이 아닌 데이터로만 나누어 모델링을 진행했지만 향후에 각 아이템별로 세분화하여 개별 아이템에 맞는 모델을 각각 적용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둘째, CatBoost 모델에 대한 실험에서는 K-fold 교차 검증을 진행했습니다. 하지만 시계열 데이터에 특화된 TSCV 방법을 활용하면 보다 효율적으로 성능 개선이 가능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세 번째, international trade 데이터의 수입금액 칼럼이 타깃값인 price와 다르게 1000달러 단위였습니다. 대회 규칙상 환율 데이터의 활용이 제한되었으나 이를 킬로그램당 원 단위로 변환하는 방법을 적용한다면 더욱 정밀한 분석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최신 경향을 더 반영하기 위해 2022년 값에 가중치 2배를 적용하여 모델링을 진행하였는데 가중치 값을 바꿔 진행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